Round shoulder, 굽은 등, 거북목 이 세 가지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은 세트로 함께 발생합니다. 햄버거를 단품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감자튀김과 콜라도 함께 먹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거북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round shoulder, 굽은 등, 거북목 이 세 가지를 모두 함께 신경 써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를 위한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흉추는 약간은 굽은 상태가 중립이지만 과도하게 구부러지면 거북목의 원인이 되고 어깨 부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흉추가 구부러졌다면 흉추를 펴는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최대한 펴주세요. 이때 날개뼈가 뒤로 모이지 않도록 손으로는 지면을 계속 밀어줘야 합니다. 천천히 여러 차례 반복하시고 이 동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예전 영상을 참고하세요. 또한 굽은 등이 심하면 흉추의 회전 움직임도 줄어듭니다. 역으로 흉추의 회전 움직임을 개선하면 굽은 등에도 도움이 되고요. 흉추 회전을 위해서는 무릎 꿇고 한쪽 팔꿈치를 땅에 댄 채 다른 손을 머리 뒤에 올리고 최대한 몸통을 회전하세요. 가슴이 옆쪽을 바라보도록 최대한 흉추를 회전해서 잠깐 멈춘 뒤 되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천천히 여러 차례 반복하면 되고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이전의 흉추 회전 영상을 참고하세요. 어깨가 내회전되어 안쪽으로 말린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깨를 외회전시켜야 합니다. 우선 어깨를 내회전시키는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해야 하는데요. 벽 모서리에 어깨 높이 정도로 팔꿈치를 고정한 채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때 어깨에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과도하게 스트레칭 하지는 말고 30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 다음에는 어깨 외회전 운동을 합니다. 이전에 회전근개 운동 영상으로 몇 차례 소개했는데요. 밴드를 잡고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한 채 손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려주면 됩니다. 10회에서 20회 정도 반복하면 되고 자세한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세요. 상부교차 증후군은 거북목이 있는 사람에게 흔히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목 뒤쪽과 가슴 쪽 근육은 과하게 긴장하고 등 하부와 목 앞쪽 근육은 약해지는데 이런 패턴이 X자 모양으로 교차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상부교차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약해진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야 합니다. 하부 승모근을 강화할 수 있는 대표적인 운동으로는 Y-raise가 있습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약간 주고 팔을 앞으로 벌려줍니다. 어깨를 외회전해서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보도록 한 뒤 최대한 높게 들어주세요. 잠깐 멈췄다가 내려오면 되고 이 동작을 10회 정도씩 반복하면 됩니다. 이때 날개뼈 하부에 안쪽에 자극이 있다면 잘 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어깨가 과도하게 으쓱하거나 날개뼈가 뒤로 모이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굽은 등 개선 운동으로서 흉추 펴기와 흉추 회전 스트레칭, round shoulder 개선 운동으로 가슴 스트레칭과 어깨 외회전 운동, 거북목 개선 운동으로 Y raise를 해주면 거북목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교정 운동들이 자세 개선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거북목을 만들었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전에 다른 거북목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일상 습관에서 거북목을 만들었던 원인들을 제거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매일 꾸준히 30분씩 거북목 교정 운동을 한다고 해도 컴퓨터 앞에서 8시간씩 거북목 악화 운동을 한다면 교정에는 한계가 있겠죠. 거북목 교정을 위해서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스트레칭과 운동뿐 아니라 평소 나쁜 습관도 함께 고쳐야만 합니다.